Info News.
미국이 2027년도 국방 예산을 대폭 확대하려는 배경에는 단순한 군비 경쟁이 아니라 복합적 전략 변화가 깔려 있습니다. 우선 중국과 러시아를 동시에 억제하려는 초국가적 경쟁 구도 속에서 기존의 방어 중심 예산만으로는 첨단 기술 전쟁과 글로벌 전장 억제력을 확보하기 어렵다는 판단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 예산은 현재 수준에서 약 50% 이상 증액된 1.5조 달러 안팎으로 제한되고 있으며, 이 금액은 지난 수년간의 예산액과 비교할 때 미군 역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입니다. 핵심 투자 분야는 hyperthrust 및 극초음속 무기, 스텔스 플랫폼 전력, 우주 사이버 전장 대응 체계, 그리고 무인 전투기와 인공지능 기반 지휘 통제 시스템입니다. 특히 우주 전력과 사이버 능력 강화는 전통적 병력 운용의 한계를 넘어선 전략적 억제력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극초음속 무기는 기존 미사일 방어망을 돌파할 수 있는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국 행정부는 이를 위험한 국제 환경에서 미국의 기술적 우위를 유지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향후 이 막대한 투자로 인해 미국은 단순 병력 증강을 넘어 전쟁의 성격 자체를 재정의하는 첨단 전력 기반의 패권 전략 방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